이재명 대통령께서 남아공에서의 G20 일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교 순방은 고도의 집중력과 헌신이 요구되는 대외 활동입니다. 국민의 명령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책임있게 수행해 나가는 모습에 깊은 존경의 뜻을 표합니다.
무엇보다 2028년 G20 정상회의 의장직 수임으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최초로 임기 내에 유엔 안보리, APEC 정상회의, G20 정상회의 의장직을 맡는 트리플 크라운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의 기본사회와 포용성장의 가치를 국제사회에 발신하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이재명 대통령의 정상 외교를 우리 모두 뒷받침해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의 시간입니다.
특히 G20 출범 20년을 맞는 뜻깊은 해에 대한민국이 의장국으로서 회의를 주도하는 건 세계 경제 질서 재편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었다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 우리 정부의 외교 성과가 국민 경제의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도 집권 여당으로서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마지막 순방지인 형제의 나라 튀르키예로 이동합니다. 남은 일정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귀국하길 바랍니다.